혹시 오케스트라 공연 보신 적 있으세요? 그 맨 앞에서 지휘봉 흔드는 지휘자. 아, 정말 멋있죠. 언젠가 어떤 부호가 공연 보고 너무 감명받아서 악단장한테 나도 저거 하고 싶다. 악기는 못 다루지만 저 막대기 휘젓는 역할이라도 좀 시켜달라. <laughs> 뭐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집단 정신치료 선구자 중 한 명인 폴크스가 집단 리더를 지휘자에 비유한 게 빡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 비유 재미있네요.
네. 언뜻 보면 혼자 막 쇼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모든 연주자 소리를 다 듣고 전체 조화를 만들어내는 그 보이지 않는 소통의 중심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바로 집단 정신치료의 실제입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집단 정신치료의 실제와 핵심 강의 3, 이 발췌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요. 집단 치료가 실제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핵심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 속의 중요한 원리들을 당신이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안내해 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목표는 뭐랄까, 이 집단 치료라는 오케스트라가 어떻게 조율되고 또 연주되는지, 그 핵심적인 운영 방식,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힘 같은 것들을 당신이 이해하도록 돕는 거죠. 단순히 그냥 정보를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중요한 아하 하는 그런 포인트를 찾아보죠.
좋습니다. 크게 네 가지 줄기를 따라가 볼 텐데요. 먼저 이 분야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Yalom이 이 복잡한 세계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그걸 좀 보고요. 그리고 실제 집단 치료의 다양한 모습들, 또 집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그런 현실적인 측면, 마지막으로 집단 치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지금 여기에서의 경험과 변화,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하죠. 집단 치료 이게 진짜 종류도 많고 이론도 너무 다양해서 어디서부터 봐야 할지 좀 막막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정말 방대하죠.
네. 경험을 중시했던 Yalom은 이럴 때 길을 잃지 않도록 세 가지 유용한 나침반 같은 걸 제시했습니다. 이걸 한번 같이 보죠.
네. 첫 번째는 이제 중심과 주변 전략입니다. 이게 마치 나무를 볼 때 그 잔가지, 그러니까 주변부터 보면 좀 헷갈리잖아요. 근데 굵은 기둥, 중심을 먼저 파악하면 전체 구조가 보이는 것과 같아요. 집단 치료의 뭐 이론, 기법, 리더십 스타일 같은 주변 요소는 정말 다양하지만 결국 어떤 집단이든 효과를 내는 핵심적인 치료 요인, 이건 비슷하다는 거죠.
아, 치료 요인이요?
네. 예를 들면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하는 그런 보편성을 느끼거나 뭐 희망을 얻거나 다른 사람과 관계 맺는 법을 배우는 것들, 이런 거요.
이 핵심 치료 요인에 집중하면 그 복잡함 속에서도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겉모습은 막 달라도 속 알맹이는 비슷하다? 뭐 이런 거군요. 두 번째 전략은 뭔가요?
두 번째는 기본 모델 전략입니다. 수많은 집단 형태 중에서요. 증상 완화는 물론이고 개인의 어떤 깊은 성장이나 성격 변화까지 목표로 하는 장기 외래 집단 있잖아요. 이걸 일종의 표준 모델로 삼는 거예요.
아, 기준 모델 같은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다른 유형의 집단들, 예를 들어 뭐 병원에서의 단기 집단이라든지 특정 문제, 뭐 중독이나 트라우마 같은 데 초점을 맞춘 집단은 이 기본 모델에서 목표나 운영 방식을 조금씩 이렇게 변형한 것으로 이해하는 거죠. 기준점을 딱 잡고 나머지를 비교하면서 파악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렇군요. 기준이 있으니까 확실히 이해하기 쉽겠네요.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은 어떤 건가요?
이건 Yalom의 철학이 조금 더 드러나는 건데요. 상호작용과 만남 중시 전략입니다. 요즘 심리치료 분야에서도 막 효율성 따지고 그러면서 짧은 시간에 정해진 매뉴얼대로 진행하는 단기 치료가 많아지는 추세잖아요.
네, 맞아요. 좀 그런 경향이 있죠.
물론 그게 필요할 때도 있지만 Yalom은 이런 흐름이 자칫하면 치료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적인 만남에서 멀어질 수 있다고 봤어요. 단순히 증상을 없애거나 어떤 기술을 배우는 걸 넘어서 집단 안에서 사람들이 정말 진솔하게 만나고 부딪히고 하면서 상호작용하는 그 과정 자체, 그 치유적인 힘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아, 과정 자체의 의미요.
네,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결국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깊은 인간적인 연결이다. 이 점을 강조하는 겁니다. 당신에게 이 전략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때 때로는 딱 정해진 결보다는 사람들과의 진솔한 관계 속에서 예상치 못한 답을 얻을 수도 있다는 걸 시사하기 때문일 겁니다.
아, 인간적인 만남의 중요성. 정말 와닿네요. 자, 그럼 이런 관점들을 가지고 실제 집단 치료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네 가지 큰 범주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째는 가장 흔히 떠올리시는 치료 집단입니다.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이건 구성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해요. 비슷한 문제를 가진 분들만 모이는 동질 집단, 또 다양한 배경의 분들이 섞이는 이질 집단도 있고요. 아동, 청소년, 노인 등 연령별로 나뉘기도 합니다. 특정 진단명, 예를 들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그런 분들을 위한 집단도 있고요. 기간이나 뭐 치료자의 이론적 배경에 따라서도 또 세분화될 수 있습니다.
정말 다양하군요. 그럼 혹시 치료 목적이 아닌 집단도 있나요?
아, 물론이죠. 둘째는 훈련 집단입니다. 이건 주로 정신건강 분야 전문가가 되려는 수련생들이 참여하는 경험 집단이에요. 여기서는 이론 공부만으로는 알 수 없는 것들을 배우죠.
예를 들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비치는지, 또 특정 상황에서 나는 보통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집단 전체가 보이지 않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집단 역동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직접 체험하면서 깨닫게 됩니다.
아하.
영국의 그 Tavistock 연구소나 사회심리학자 레빈이 시작한 T-group, 그러니까 훈련 집단 같은 초기 형태에서 발전해 왔습니다.
아, 전문가들도 이런 훈련을 직접 받는군요. 신기하네요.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는 만남 집단, encounter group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건 일반인들을 위한 성장 집단입니다. 딱히 정해진 문제 해결보다는 자기 자신을 좀 더 깊이 이해하고 타인과 더 진솔하게 관계 맺는 법을 배우는 데 초점을 맞춰요.
성장 집단이요?
네. 칼 로저스가 이 분야의 대표적인 인물이고 한국에서는 뭐 첫 만남 집단 이런 이름으로 알려져 있죠. 특징은 뭐냐면 정해진 틀 없이 좀 자유롭게 진행되고 지금 여기에서 느껴지는 감정이나 생각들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 즉 자기개방을 중시한다는 점입니다. 당신도 만약 개인적인 성장에 관심이 있다면 이런 형태의 집단이 좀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마지막 네 번째는 그럼 뭔가요?
마지막은 자조집단, self-help group입니다. 스스로 돕는 모임이라고 생각하면 좀 쉬운데요. 가장 유명한 예가 그 알코올 중독자 익명 모임, AA죠.
아, AA요. 들어봤어요.
네, 전문가가 이끄는 치유 집단과는 달리 비슷한 어려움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지지하면서 스스로 회복하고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약물 중독, 뭐 도박 중독, 만성질환, 아니면 특정 트라우마 경험자 등 정말 다양한 종류의 자조 집단이 있어요. 특징이라고 한다면 전문가의 치료보다는 동료들 간의 도움과 치유, 이걸 좀 더 강조하고요. 서로에게 직접적인 조언이나 비판은 좀 삼가는 경향이 있고 또 익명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와, 정말 다양한 형태의 집단이 있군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이런 집단을 만들고 운영하려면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할지 그 설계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마치 오케스트라를 구성하듯이 성공적인 집단을 위해서는 미리 세심하게 조율해야 할 변수들이 꽤 많다고 들었습니다.
아, 맞습니다. 크게 세 가지 축을 생각해야 합니다. 구성원, 치료자, 리더, 그리고 환경. 먼저 구성원 변수는 참여자들의 뭐 나이, 성별, 문제 유형, 성격 같은 그런 특성들을 말하고요. 치료자 변수는 리더의 경험, 뭐 이론적 배경, 리더십 스타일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환경 변수는 이 집단이 어디서 열리는지, 예를 들어 병원인지 상담센터인지 아니면 지역사회 기관인지 같은 물리적, 제도적 맥락을 포함하는 거죠.
아, 이 세 가지 축을 다 고려해서 구체적인 집단의 틀, 그러니까 집단 구조를 짜는 거군요. 예를 들면 몇 명으로 할지, 크기, 얼마나 자주 만날지, 빈도, 한 번에 몇 시간씩 할지, 시간, 어떤 사람들을 뽑을지, 선발 기준, 뭘 목표로 할지, 치료 목표, 그리고 어떤 규칙을 지킬지, 집단 규범, 뭐 이런 것들을 정하는 거죠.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요소들이 서로 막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그 집단만의 고유한 분위기랄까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또 집단이 시간이 지나면서 겪게 되는 발달 단계 있잖아요. 처음엔 좀 서먹하다가 갈등을 겪기도 하고 그러다 점차 안정되는 그런 과정.
네네.
혹은 참여자들이 아, 이때 정말 도움이 됐어 라고 느끼는 치료 요인들, 그리고 최종적으로 집단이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평가하는 치료 결과까지 모두 중요한 고려 사항입니다. 이 모든 변수들을 세심하게 조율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결국 효과적인 집단 경험이라는 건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마치 잘 짜인 각본과 연출처럼 아주 세심한 기획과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아, 정말 복잡하면서도 체계적이네요. 그럼 이제 가장 흔한 형태 중 하나인 정신질환을 가진 분들을 위한 집단이 보통 어떻게 운영되는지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죠.
네, 좋습니다. 입원 환자 집단과 외래 환자 집단을 예로 들 수 있겠네요. 자료에 따르면 입원 집단은 보통 주 2회 60분 이내로 좀 짧게, 그리고 새로운 환자가 들어오고 나가는 반개방형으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요. 반면에 외래 집단은 주 1회 90분 정도로 좀 더 길게 한번 시작한 멤버 그대로 끝까지 가는 폐쇄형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운영 방식이 좀 다르군요.
네, 한 회기의 흐름은 대략 이렇습니다. 먼저 준비 및 워밍업 단계 50분이 5에서 10분 정도가 있어요. 이때는 지난주 내용을 간단히 복기하고 그 사이에 어떻게 지냈는지 서로 안부를 묻습니다. 일종의 아이스 브레이킹이죠. 다음은 주제 탐색 및 설정 단계 10에서 15분인데요. 지금 각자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 고민거리 이런 걸 나누면서 오늘 함께 이야기해 볼 만한 공통의 관심사를 찾아내는 겁니다.
아, 그날의 메인 요리를 정하는 시간이군요. 딱 느낌 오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제, 심화 및 작업 단계 20에서 25분에서는 정해진 주제를 중심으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눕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단순히 과거 이야기를 막 늘어놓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바로 이 집단 안에서 서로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초점을 맞춘다는 점입니다.
지금 여기요?
네. 예를 들어 다른 사람 말에 화가 났다면 왜 화가 났는지, 그걸 어떻게 표현할지 등을 탐색하는 거죠. 이때 리더는 모든 구성원에게 주의를 기울이면서 대화가 한두 사람에게 너무 집중되지 않도록 조율하고요.
마지막 정리 및 마무리 단계 10에서 15분에서는 오늘 나눈 이야기와 경험을 되돌아보면서 각자 느낀 점이나 얻은 깨달음 같은 걸 공유하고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서 마무리합니다.
아, 이런 흐름 속에서 정신질환 환자 집단에 적용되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들도 있군요. 예를 들어서 너무 깊은 무의식 탐색보다는 현실적인 문제 해결과 지지, 여기에 초점을 맞춘다거나 치료제가 좀 더 적극적이고 구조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거나 지금 여기에서의 대인관계 패턴을 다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들이요. 아, 그리고 지난 모임 내용을 요약한 자료를 활용하면 기억력 향상이나 모임 간의 연결에 도움이 된다. 뭐 이런 팁도 있네요.
맞습니다. 주제는 당연히 환자들의 현재 상태와 치료 목표에 맞춰 정해지겠죠. 입원 초기에는 혼란스러운 생각이나 감정, 병동 생활의 어려움 이런 것들이 주제가 될 수 있고 외래 집단에서는 사회 적응 문제나 대인관계 패턴 같은 좀 더 구체적인 이슈를 다루겠죠. 장기 집단에서는 심지어 성격 변화까지 목표로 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한 환자가 사람들이 나를 해칠 것 같아 두렵다고 이야기하면 리더가 바로 그건 망상이에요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혹시 비슷한 두려움을 느낀 적이 있는지 묻고 각자 어떻게 대처하는지 경험을 나누게 하는 거죠.
아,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듣게 하는 거군요.
네. 그리고 처음 말한 환자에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들리는지 묻는 식으로 개인의 문제를 집단 전체의 자원으로 활용하면서 함께 해결책을 모색해 나가는 겁니다. 혼자서는 버거운 문제를 여럿이 함께 다루면서 현실감을 찾고 또 지지받는 경험, 이것이 집단 치료의 큰 힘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집단을 하다 보면 때로는 진행을 좀 어렵게 만드는 문제 환자라고 불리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뭐 시간을 혼자 독점한다거나 계속 같은 불평만 늘어놓는다거나 다른 사람을 막 공격하거나 혹은 너무 위축돼서 입을 닫아버리는 경우요. 이런 상황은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거의 역설적인 관점이 제시됩니다. 뭐냐면 이런 어려운 행동을 보이는 분들이 오히려 집단 전체에게는 귀중한 자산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산이요? 문제 행동을 하는데 자산이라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좀 뜻밖인데요?
네, 그렇죠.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분의 행동이 다른 구성원들로 하여금 자기 안의 비슷한 모습, 예를 들어 분노나 의존성, 소외감 같은 것들을 발견하고 탐색하게 만드는 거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둘째는 그 어려움을 집단 전체가 함께 다루는 그 과정을 통해서 다른 구성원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나 포용력을 배우게 됩니다. 셋째는 리더 자신에게도 이게 도전이 되죠. 내가 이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지? 혹시 내 안에 어떤 부분이 자극받고 있는 건가? 하고 스스로 성찰하게 만들면서 리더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아,
말하자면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집단에 꼭 필요한 자극과 활력을 불어넣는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문제를 자산으로 보는 관점이라 정말 신선하네요.
그럼 리더는 이 자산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핵심은 그 문제 행동 자체에만 매달리지 않고 그 행동 이면에 숨겨진 어떤 욕구나 의미를 탐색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분이 집단 시간을 너무 독점하지 않도록 좀 부드럽게 개입하고 다른 구성원들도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반응하는지 표현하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즉, 특정 개인을 문제아로 낙인 찍는 희생양 만들기, scapegoating, 이걸 피하고 그 어려움을 집단 전체의 학습 기회로 삼는 거죠. 이 과정을 잘 거치면 집단은 더욱 단단해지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뭐랄까 위기가 기회가 되는 셈이죠.
정말 중요한 관점이네요. 자, 이제 마지막 핵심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Yalom이 특히 성격 변화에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다는 대인관계 학습인데요. 이게 집단 치료의 꽃이라고도 불리는 이유가 있겠죠?
아, 그렇습니다. 대인관계 학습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과거의 어떤 트라우마나 무의식 탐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여기, 바로 이 집단이라는 사회적 축소판 안에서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상호작용과 관계 패턴에 주목하고 개입한다는 점입니다.
아, 현재 바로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요.
네. 둘째는 리더의 해석보다는 구성원들끼리 서로 관찰한 것을 나누고 피드백을 주고받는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깨닫고 배우는 것. 이걸 더 중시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여기에서의 생생한 경험, 그리고 동료들의 피드백, 이게 핵심이군요. 그럼 이걸 어떻게 촉진하나요?
이게 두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먼저 지금-여기에서 느껴지는 감정, 뭐 불안, 설렘, 실망 같은 감정을 알아차리고 표현하게 하고 이게 감정 경험. 다음으로 그 감정이 왜 일어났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탐색하는 이게 경험의 의미 이해 단계입니다. Yalom은 이 두 단계가 계속 순환하면서 성찰을 깊게 하는 것을 자기 반추적 고리, self-reflective loop라고 불렀습니다.
자기 반추적 고리.
네, 중요한 건 뜨거운 감정 경험만 있거나 아니면 차가운 분석만 있어서는 안 되고 가슴으로 느끼는 경험과 머리로 이해하는 통합이 함께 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뜨거운 경험과 차가운 분석의 조화. 아, 어렵네요. 그럼 이렇게 집단 안에서 얻은 깨달음이 실제 삶의 변화로 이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단에서만 달라지고 현실에선 그대로면 좀 의미가 없잖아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훈습, 워킹 스루, 즉 반복적인 연습과 적용입니다. 집단에서 얻은 통찰이나 새로운 행동 방식을 실제 삶에서 꾸준히 시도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다시 도전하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죠.
아, 연습이군요. 실전 연습.
네, 그렇죠.
마치 춤을 배울 때 스튜디오에서 배운 스텝을 실제 파티에 가서 좀 어색하지만 자꾸 써먹어봐야 몸에 익는 것처럼요. 이 전체 과정을 좀 요약하면 집단에서 나의 익숙한 패턴이 드러나고 동료들의 피드백으로 왜곡된 부분을 깨닫고 서로의 관계 방식을 이해하고 객관적인 자기인식을 얻은 후에 용기를 내서 새로운 행동을 시도하고 집단 내 변화를 경험하고 이것이 점차 집단 밖 현실 세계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결국 집단은 뭐랄까 안전한 실험실 같은 거군요. 새로운 나를 한번 연습해보는.
맞습니다. 그리고 Yalom은 이 모든 과정에는 구성원들의 용기와 모험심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익숙한 패턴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은 늘 두려움을 동반하니까요. 하지만 그 용기를 통해서 진정한 변화와 성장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네, 오늘 집단 정신치료의 실제에 대해서 정말 깊이 탐구해봤습니다. Yalom의 접근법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집단의 유형, 실제 기획과 운영의 고려사항들, 문제를 자산으로 보는 관점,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의 대인관계 학습과 훈습을 통한 변화의 과정까지. 아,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집단 정신치료가 단순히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것은 넘어서 인간관계의 축소판 안에서 상호작용과 성찰을 통해 변화를 이끌어내는 매우 섬세하고 구조적인 과정임을 당신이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덧붙이고 싶은 것은 이 모든 과정에서 그 지휘자인 치료자 자신의 역할이 결정적이라는 점입니다.
아, 치료자의 역할이요.
네. 자료에서도 인용되었듯이 이동식 교수님은 치료자의 존재 자체가 치료 요인이라고 하셨고 융 역시 치료자 자신이 치료 도구라고 말했죠. 치료자가 얼마나 자신을 잘 알고 성숙해 있는지가 치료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집단에서는 여러 사람의 감정이 막 얽히면서 치료자 자신의 미해결된 감정, 이걸 역전이라고 하죠. Countertransference. 이게 자극받기 쉬워요.
아, 치료자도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치료자는 끊임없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외부 현상, 뭐 환자나 집단의 문제 행동 같은 것에 휘둘리거나 자신의 감정을 투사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거울 삼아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비춰보는 자세, 이게 중요합니다. 불교 용어 중에 불취외상 자신반조라는 말이 있는데 밖의 모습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돌이켜 비춘다는 뜻이거든요.
불취외상 자신반조.
네, 이것이 바로 집단 리더에게 필요한 핵심적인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치료자 자신의 성찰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 깊이 새겨야겠습니다.
자, 오늘 탐구는 마무리하면서 당신에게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치료라는 공식적인 틀 안에서의 집단 역동과 피드백의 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공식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당신 자신의 일상적인 관계나 혹은 직장 동료들과의 모임 같은 좀 비공식적인 그룹 안에서 의도적으로 서로에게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고받는 시간을 갖는다면 어떨까요? 뭐 전문가 없이도 서로의 성장과 이해를 돕는 미니 실험실 같은 걸 만들어 보는 거죠. 그런 시도가 우리의 관계와 성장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은 탐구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